내 아이에 맞게 꼼꼼하게 가르쳐 줄 수 있는 학원과 내 등급의 아이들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자기들만의 고유 시스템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학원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쎈케미입니다. 요즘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, 우리가 학원 방문 가면 뭘 물어봐야 되나요? 근데 여러분, 학원들은 이제 좀 시스템 같은 거 잘 발달해 있는 학원들은 부모님이 물어보실 게 없어요. 학원들이 자기들의 고유 시스템을 얘기하고, 그리고 그 시스템을 들어보고 나랑 맞다 싶은 학원을 찝는 게 우리가 이 학원 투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학원에서 얘기하는 시스템을 들어보고, 그리고 부모님이 물어보실 게 있다면 이제 우리 아이가 수학이 5야, 4야, 6이야, 수학이 제일 낮아. 그러면 우리 아이의 수학을 올리기 위해서 이 학원이 가진 시스템이 뭔가요? 정도는 물을 수 있고요. 그랬을 때 보통 학원들이 뭐 저희 클리닉을 합니다. 뭐 1대1, 뭐 1대 다수의 수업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또 부모님이 물어보셔야 되는 건, 이런 수업을 일주일에 몇 번씩 몇 시간이나 해주시나요? 이런 디테일한 질문이 필요한데, 사실은 학원들이 웬만한 시스템을 자기들이 이미 가지고 있고, 시스템 없는 학원 많습니다. 뭐 수업하고 질문하고 뭐 클리닉 해요. 이걸로 끝나는 학원들 많거든요. 그리고 막 되게 추상적으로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뭐 하면 오릅니다. 저희 애들 뭐 이만큼 올렸어요. 이런 거 보여주는 추상적인 상담하는 학원들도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거 말고 자기들의 시스템, 고유 시스템을 설명해주면 이제 부모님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그 시스템들이 애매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. 몇 번에 몇 회 어떤 내용 해주지 이런 거 설명 없어. 그리고 그냥 클리닉 합니다. 1대1 질문해드리고요. 수업 레벨별로 나눠서 해드려요. 뭐 이런 거 너무 추상적이죠. 그럴 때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물어보실 수 있게 몇 주 무슨 내용 무슨 시간 뭐 요 정도 되고, 결국 여러분 재수는 관리예요, 관리. 공부를 열심히 한 아이도 등급이 안 나와서 재수를 할 수 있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은 아이들의 재수가 사실은 대부분이고, 그럴 경우 학원에서 열심히 하지 않는 성향을 가진 내 아이를 어떤 식으로 관리해 주느냐가 사실은 포인트인 거예요. 너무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재수는 잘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, 물론 잘 가르치는 거 중요하죠. 그러나 잘 가르치는 걸 제대로 습득할 수 없는 내 아이에게는 그 성향을 바꿔주는 것도 꼭 필요한 거라, 유명 강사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내 아이에 맞게 꼼꼼하게 가르쳐 줄 수 있는 학원과 내 등급의 아이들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자기들만의 고유 시스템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학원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
아마 부모님들도 학원 투어라는 걸 해보시면 아, 이 상담이 이렇고 저 상담이 이렇고, 아, 여기 너무 추상적이구나, 이런 비교의 라인이 생겨요. 학원 투어를 꼭 해야 되는 이유, 여러분, 우리가 뽑은 학원에서 그 학원이 무조건 좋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. 제가 뽑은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. 걔들이 이렇게 이렇게 시스템을 제시하고 거기에 맞게 이제 제대로 시행하는지 보고 이런 과정을 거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학원과 내 아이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. 학원이 아무리 좋아도 내 아이가 그 학원과 안 맞다고 느끼거나 내 아이가 그 학원에서 어떤 트러블이 일어나면 그 학원을 옮겨야 되는 상황이 당연히 발생하고, 우리가 학원을 옮겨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, 또 언제 학원을 알아보고 어떻게 옮길 거야, 이런 고민으로 학원을 옮기지 못하고 계속 버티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이럴 경우를 대비하여 우리는 학원 두세 곳 정도, 1, 2, 3번 정도를 뽑아서 1번에 들어가서 잘 적응하고 가면 끝이에요. 그러나 1번에 가서 문제가 생기고 아이가 좀 안 맞다고 느꼈을 경우 빠르게 2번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투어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. 지방에 계신 부모님들 거리도 있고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해서 투어 자체를 안 하고 학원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후기가 좋은 학원들 많습니다, 여러분. 그러나 그 후기는 내 아이의 후기가 아닌 거예요. 재수는 너무나 케이스와 성향과 성적이 다양하고 내 아이가 들어갔을 때 최적의 환경이어야 하는 거지, 후기로 보고 학원을 선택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. 후기 플러스 내가 직접 방문해서 그 시스템을 들어보고 아이가 직접 나와 맞는지 느껴보고 판단해서 선택하는 게 가장 최적의 선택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학원 투어 꼭 하시고요. 학원 들어가서 그들이 해주는 상담을 듣고 내 아이가 가장 취약한 부분, 그게 생활이면 생활이건 수학이면 수학이건 그 부분을 어떻게 케어하실지를 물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